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6장 7절 말씀입니다. 우리 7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여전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종종 교회는 세상 앞에 힘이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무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기사와 능력을 경험하여 자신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예수님께 두는 사람이 제자라면 무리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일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무리가 되지 않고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본문은 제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어떤 결단을 요구하고 있을까요? 오늘 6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그때가 언제인가요? 이 전장 5장 41, 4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하여 자신이 능욕받고 있는 모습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것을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모욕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느끼는 사람이 어디에 있나요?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았고 경험했고 자신의 삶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180도 변화되었음을 알게 되니까 세상으로부터 받는 모욕당함을 마땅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멈춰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성전이든 집이든 어디를 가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던 것입니다. 6장 1절에서 말하는 그때가 바로 이런 때였습니다.
주의 복음으로 충만할 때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가 이미 배운 것이 있는데요. 잘 될수록 더욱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고치시기 위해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도리어 내가 높아져 있을 때, 잘 나갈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밀가부르듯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어느 때이든 방심하면 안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서 있어야 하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이전보다 더 많아진 상황 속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기 시작한 것이죠. 헬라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복음을 듣고 이 예루살렘 교회에 정착한 자들인데요. 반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원래 그곳에 살던 사람들입니다. 초대교회는 모여진 헌금으로 가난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 주었는데 특별히 과부들은 생계를 유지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매일마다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헬라파 과부들에게는 그 구제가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원망과 불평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들이 때론 우리의 직장에서 일어나고 가정과 교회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곤 합니다. 처음에는 쉽게 생각했던 일이 나중에는 너무나 커져서 컨트롤하기 힘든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뜻하지 않은 어려운 상황들을 겪게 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12 사도가요, 모든 제자들을 부릅니다. 몇 명만 부른 것이 아니라 모든 제자들을 소위 집합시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눈에 보기 좋게 하는 일에 너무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헬라파 사람들이 원망하는 것을 문제로 삼지 않았던 거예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것을 문제다라고 진단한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구제하며 보여지는 것에만 관심을 보이는데 급급했던 것이 문제라고 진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제자가 되어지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허물을 드러내고 싶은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살아나는 방법, 회복하고 일어나는 능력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의 영원한 해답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회개는 가던 길을 돌이키는 것이죠. 잘못했다고 눈물만 흘리면 안 됩니다. 그냥 말로만 고백하는 자리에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던 길을 뒤로 해야 합니다. 오늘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반응했다면 그 다음 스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3, 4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제 은사와 달란트에 맞게, 위치에 맞게 지도자 7명을 세웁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학연 지연으로 지도자를 세우지 않습니다. 학벌로 세우지 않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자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보여지는 이미지를 전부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의 내면, 즉 예수님을 깊이 경험한 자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을 세우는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혼자서 혼자의 힘으로 혼자의 능력으로 결코 세워나갈 수 없습니다. 성도들이 함께 헌신하고 봉사하고 사랑으로 사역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때 4절 말씀처럼 목회자들도 기도와 말씀 사역에 더 힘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기도하는 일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말씀 사역에 앞서 기도하는 일이 먼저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역보다 중요한 것이, 먼저 행해야 되는 것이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때론 기도하는 것을 쉽게 생각하는데 이 당시 제자들도 외부로 보여지는 사역에만 급급했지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들은 기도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역을 위해서 할 수밖에 없는 기도가 아닙니다. 자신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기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급하게 해치우는 기도, 일방적인 기도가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기도가 필요함을 제자들이 결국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달콤하고 얼마나 설레이며 얼마나 감사한 시간인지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구제하는 사역, 행정 등등 여러 사역들을 이 지도자 7명에게 맡기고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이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전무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과 잔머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신실하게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는 것입니다. 무리의 수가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척하는 성도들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모든 인생의 삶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자 결단하는 제자들이요, 더 심히 많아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부흥하는 순간에도 사단은 역사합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을 통해 우리를 어렵게 어그러지게 만듭니다. 그때 포기하거나 핑계대지 아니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내어드릴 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섬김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게 허락하신 은사와 달란트에 맞게 자원하여 섬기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자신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기도하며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할 때 우리를 향한 부흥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친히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도답게, 제자답게 예수님을 노래하며 살아가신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나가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나는 어떤 일로 원망했었나요? 일어난 일들로 인해 하나님을 찾기보다 내 감정이 앞서진 않았나요? 연약한 내 모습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묵상하기를 다짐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우리가 가까이 하는 만큼 우리의 삶이 더 무리해서 제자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인생의 전부를 예수님께 걸고 예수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가 주님으로 감사하고 만족하고 자족하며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아까워하지 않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